여보 양 짱 많다. 젓가락질을 열심히 잘해야 돼. 김은숙 작가가 PPL 따는 거에 귀재인가? 원래 김은숙 작가 작품에 PPL 좀 심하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잖아. 이번엔 켈리 맥주가 들어갔나 봐. 타이틀곡이 나네. 켈리 맥주.
타이틀?
깜짝 놀랐잖아.
아예 제작 지원을.
켈리 맥주도 이제 먹으면 되는 거?
아니? 그 상처 작은 아이.
근데 왜 이렇게 빨갛지?
리필할 사람 여기 있어.
네.
어? 어? 엉덩이도.
한 똥똥이 고른 거야?
똥똥이가 고른 거야.
오, 예쁘다.
오, 예쁘지?
예뻐? 뭐? 너 한과엔 관심 없지? <laughs> 빵 먹고 싶냐? 어, 여긴 다 포장해놨네.
여보가 먹고 싶을 것 같은데.
나 밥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안 먹어도 돼. 휘낭시에 하나 먹어볼까?
소금?
그거밖에 없어.
아, 그러네?
<laughs> 아, 이건가?
제보가 없나?
아, 이렇게 나오나 보다. 막 원두 해서 먹어보고 싶어? 네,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일반 우유보다 커피가 많네? 오, 신기, 신기. 예쁘다. <laughs> 보여주는 거야?
응.
원래 그냥 아메리카노로만 먹고,
원래 있었어?
옆에 있던데? <laughs> 응? 엄청 달다. 아이, 예뻐. 다 붙는 거야? 아니네. 오, 예쁘다. 이거 밑에 막 가라앉는 거.
섞어줄 거예요.
멋있다잉? 과학 실험하는 것 같으세요.
오, 신기하죠?
<laughs> 신비로운 과학의 세계.
걔도 불러와.
<laughs> 안 돼. 궤도 부르면 기본 3시간이야. 아, 먹은 것 같은데? 어머, 쫀득해. 어구, 잘 먹어. 와, 이쁘다.
무슨 사업이지?
그냥 꾸며놓은 거 아니야?
어.
헉, 저기 뭐, 프로도에 사람들 서 있는 거 봐.
와우. 세 명이 다 귀는 아닌 것 같아.
사보텐 안 같아. 참깨 소스 맛있어가지고 사보텐 참깨 소스가 따로 나왔잖아. 놀이공원 물 놀이기구 냄새나.
어디서?
지금 여기서. 비 와가지고 약간 물 비린내 나니까. 아, 웃겨.
<coughs> 얼굴 들면 안 되겠다.
이거 버터스카치 사탕 맛 나는 그 커피였던 것 같아.
그거야? 아, 커피 그로나로였나? 거기처럼 돌아서면은 바로 주문 아니 저거
아, 오늘은 그래. 근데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온도가 또 올라가거든요. 굉장히 힘들 거예요.
내일도 비가 오는데 올라가?
꽤나 안 바뀌는데? 문지리 535가 카페 이름이야?
어. <laughs> 주소인 줄 알았어?
<laughs> 자리가 있을까?
있을까?
자리부터 잡아야지.
입구가 저겐가?
일로도 가도 되지 않을까? 오, 와우. 커피 넣었는데도 한 1시간 걸리겠다. 정신 없겠다.
어떤 거?
일하는 사람들.
네. 문비를 봤어야 되는데.
어?
우리도 이쁘게 먹는 거 포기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열받아, 진짜. 빵이 되게 쫀쫀한 것 같은데?
이거
쫀쫀해?
갖고 있어야 될 텐데.
어?
갖고 있어야 될 텐데. 어, 그러네.
근데 이거 바로 앞에 있잖아.
맞아. 근데 이렇게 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.
아,
뭔지 알지?
뭔지 알지?
모르지. 까먹었지.
알지?
인상 찌푸리지 말아요.
소금 먹어볼래? 이거 다 소금인가 봐. 밥맛 스프레드가 있네? 뭐가 소금이고 뭐가 플레인이죠?
얘가 소금인 것 같은데?
진짜 아는 맛인데?
아, 이거 뭐지?
검색해보면 안 돼? 있지 않을까?
감기 걸린.
비염 걸린
아, 감기라고.
비염이라고.
이게 무슨 비염이야. 언제 매년 이랬어? 아니잖아.
근데 나 조만간 가면 되지.
베이킹에 쓰는 이 붉은 이게 오븐에 들어가도 안 녹으니까. 꼬집을 살이 많죠? 오, <laughs> 피아노 좀 쳐본 놈인가? <laughs> 비가 또 멈춘 건가? 우산 쓴 사람 반, 안 쓴 사람 반.
시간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저희 스타필드의 금일 영업시간은
취향 공개 안 하실 거예요?
오후 7시까지입니다.
<laughs>
찍으시면 안 돼요?
막 끌리는 게 없나 보지? 맛있겠다.
어, 색칠했어요.
어머, 되게 크다. 여보, 얘네 봐. <laughs> 얼굴만 나와 있어. 어, 얘는 부드럽다.
우리 큰 애가 별로 안 부드럽네.
그러게.